연로한 피해자를 노리는 조직스토킹, 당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. 조직 스토킹의 실상 연로한 피해자를 노리는 사회의 어두운 면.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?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괴롭히는 집단의 행동을 말합니다. 이 현상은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 전반에 걸쳐 퍼지는 심각한 문제입니다. 특히 연로한 피해자들은 이 같은 괴롭힘의 주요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. 이들은 특별한 보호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사회에서 느끼는 두려움과 불안은 더욱 크기만 합니다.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다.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연로한 사람들만이 아닙니다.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들이 이 현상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공원이나 거리에서 죽어라는 불쾌한 욕설을 포함한 소리를 듣거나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아이들조차도 피해자를 향해 조롱하는 웃음을 흘리는 상황들을 쉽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이러한 괴롭힘은 특정 집단이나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심지어 해외에서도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. 괴롭힘의 구체적인 사례. 중앙공원에서 조깅 중 만난 사람들은 되레 당신을 보며 나지막한 소음으로 공격적인 발언을 쏟아내지만 이는 그들에게 일상이 되어버린 행동입니다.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그들의 목소리는 더 크게 커지고 이는 피해자가 느끼는 심리적 압박을 배가시킵니다. 더욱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교묘히 섞어 보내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. 이러한 상황은 연로한 피해자는 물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위협입니다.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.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일탈 행동이 아닙니다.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. 가해자는 이미 자신도 모르게 조종되고 있는 피해자일 수 있으며 이는 더욱 큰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위험이 존재합니다. 최근 이러한 가해자들이 증가 추세에 있으며 그들의 행동은 대개 사회적 통념에 비추어 비정상적입니다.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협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